네, 오늘도 비가 하루 종일 내리다가 잠시 멈췄습니다. 자, 여기는 야산인데요. 여러분들은 고라니가 제일 좋아하는 산야초 다섯 가지를 꼽으라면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제가 관찰을 한 바로는 아, 영아자 있잖아요. 영아자. 영아자 보이는 대로 뜯어 먹습니다. 영아자 엄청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밀나물. 밀나물도 보이면 다 꺾어 먹습니다. 그리고 고추나무. 고추나무 순도 입에 닿으면 다 아주 완전히 그냥 싹쓸이를 합니다. 그리고 다래나무 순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입에 닿는 대로 다 뜯어 먹습니다. 자, 다섯 가지 중에서 제가 네 가지를 언급을 했는데 또 한 가지는요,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콩과 식물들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매드풀이 엄청나게 많죠. 여기 차풀도 엄청나게 많이 자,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고라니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식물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차풀이 있는데 안 먹습니다. 매드풀이 있는데 맛있는데 영양가도 많은데 안 먹어요. 근데 얘만 그렇게 보이는 대로 다 뜯어 먹습니다. 얘가 뭘까요? 얘가 그렇게 맛있는 나물이 아니에요. 그런데 왜 얘를 좋아할까요? 얘는 약성이 너무너무 뛰어난 그런 어, 산야초입니다. 그러니까 맛은 없어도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 그러니까 자기 몸을 병으로부터 아, 지켜내기 위해서 아마 아, 얘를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는 활나물입니다. 활나물. 자, 엄청나게 뜯어먹었어요. 이거 보세요. 다 뜯어먹고 또 순이 나온 겁니다. 또 와서 또 뜯어먹겠죠. 여기가 활나물 군락지네요. 이거 보세요. 아, 엄청나죠? 자, 활나물이요, 관상용으로도 아주 뛰어납니다. 예, 지금 고라니가 여기 안 뜯어 먹었으면은 꽃이 지금 꽃이 피기 위해서 저희 준비 중이잖아요. 저기. 자, 꽃봉오리 저기 이제 터지면서 아, 진한 보라색 아주 앙증맞, 앙증맞은 그런 꽃이 핍니다.
제가 이 주변에 활나물 꽃이 펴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네요. 자, 얘는 영아자고요. 활나물입니다. 활나물은요, 요 잎이 이렇게 활처럼 폈다고 해서 활나물이라고 합니다. 활나물은 콩과 한해살이 초본식물입니다. 연한수는 묵나, 묵나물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지상부를 이백합이라고 합니다. 임상적으로 위암, 폐암, 피부암, 유방암, 자궁암 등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또 직장암, 식도암, 유선암, 간암, 백혈병 등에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만성기관지염, 이명, 이뇨에도, 이뇨작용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보고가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산야초 전문가 고라니가 인정한 약초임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약성이 너무너무 뛰어난 활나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